오늘 해드릴 괴담 이야기는 우리에게 친숙한 애니메이션 도라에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969년 일본의 어린이 잡지 속 단편 만화로 시작된 도라에몽은 벌써 올해로 51주년을 맞이했으며 현재까지도 매년 극장판까지 나오고 있는 시대를 초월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애니메이션인데요. 와, 노진구 바람 51년째인 거 레전드. 그렇기에 도라에몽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까지 유명한... 응? 아니, 인형 배치가 왜 이래? 이렇게 오래 방영 중인 애니메이션이지만 정작 그 본래 스토리를 알고 계신 분은 드물 것 같은데, 사실 오늘 준비한 괴담이 내용 말고도 도라에몽이 기본 줄거리마저 저는 공포물인 것 같습니다. 잘하는 건 1도 없고 맨날 도라에몽이 능력만 빌리며 게다가 그 능력이 활용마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욕이 절로 나오게 하는 우리 영원한 찌질이 노진구. 도라에몽이 스토리는 이 노진구가 살면서 빚을 많이 남겨 노진구가 남긴 빚을 미래의 고손자까지도 괴롭히게 되는데, 이에 어두워진 미래를 바꾸기 위해 22세기 로봇인 도라에몽이 현재의 노진구를 참교육 아니 바른 길로 가게끔 과거로 찾아가 도와준다는 스토리입니다. 하지만 이런 전반적인 줄거리에도 불구하고 도라에몽은 매편 옴니버스식으로 방영되는 편이라 우리에게는 그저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인데요. 이런 큰 인기를 누리고 장기간 연재된 만화에 괴담이 빠지면 섭하겠죠? 이번 도라에몽에 관한 괴담은 일본의 한 커뮤니티 사이트인 지금은 고찬으로 이름이 바뀌었지만 이름이 바뀌기 전인 니찬 때의 2014년 6월 2일 글에서 나온 괴담인데요. 이 도라에몽에 숨겨진 소름돋는 괴담을 저 모캔이 읽어드리겠습니다. 도라에몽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 어느 날 노진구는 병원 침대에서 일어나. 하지만 그곳 어디에도 도라에몽의 모습은 없어. 사실 노진구는 교통사고를 당하고 지금까지 계속 식물인간 상태였다는 거야. 노진구가 도라에몽과 보낸 수많은 날들은 식물인간 상태였던 노진구가 보고 있던 꿈이었던 거지. 애니메이션 내에 등장하는 도라에몽은 사실 식물인간이었던 노진구가 만들어낸 환상의 존재라는 무시무시한 이야기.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후문 또한 다루고 있는데, 도라에몽에 등장하는 노진구는 사실 실존 인물을 모티브로 한 충격적인 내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실존 인물은 일본 도치기현이 한 병원에 입원해 있는 34세 청년이고, 그는 괴담에서 설명하는 것과 같은 노진구처럼 식물인간 상태이며 때때로 잠에서 깨어나 각종 이상한 도구들로 자신을 도와준다는 한 친구에 대한 꿈을 말한다고 합니다.
사실 도라에몽이 작가는 이 청년이 헛소리들을 기록한 뒤 하나의 이야기로 재구성하여 도라에몽이라는 만화를 그린 것이라고 하는데, 도라에몽이 원 작가가 96년도에 사망하고 나서도 만화의 연재가 끊이지 않는 이유가 이 청년이 그 이후로도 계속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청년은 최근 사망했으며 그에 따라 도라에몽도 곧 마지막 화를 맞이한다고 괴담은 설명하고 있는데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해당 괴담글이 작성된 날이 14년도이고 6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도라에몽이 연재가 활발한 것으로 보아 이 괴담이 사실은 아닌 것 같지만 저는 괴담은 괴담일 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그저 흥미롭게 상상하며 즐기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무서움을 본래 잘 느끼는 성격이 아니라 오늘 밤은 부모님과 같이 자도록 해야겠네요. 앞으로도 많은 괴담과 미스테리들을 제 채널에 업로드할 예정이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영상의 최신 알람도 받아보세요. 이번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 감사드리고 그에 따라 새로운 컨텐츠를 구상 중인데요. 바로 여러분들이 최근 겪으셨거나 아니면 최근이 아니더라도 상관없이 자신이 겪었던 가장 무서운 경험을 사연으로 제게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사연들을 모아서 제가 읽어드리고 또 해당 사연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도 한번 말해보는 그런 모캐니 공포라디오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메일 주소로 여러분들이 으스스한 사연을 보내주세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사연이 많이 모이는 대로 정리하여 공포라디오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모바.